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십 대 가장들이 한순간에 실직자가 되는 이유, 그리고 한국 제조업의 근본이 무너지고 있는 현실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전 산업단지를 떠올려 보시면 아침 일곱 시 굉음과 함께 라인이 돌아가고 컨베이어 벨트 위로 부품이 계속 흐르는 그 모습이 있죠. 문제는 그 소리가 점점 정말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물량 한번 뽑아야 할 때 단기 알바 인력까지 불러서 라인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알바는커녕 정규직도 줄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사십 대 가장들이 서 있습니다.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철강 산업입니다. 중국산 저가 철강 공세와 한국보다 이십 퍼센트나 싼 가격, 글로벌 수요 감소, 이 세 가지가 겹치면서 한국 철강업계는 가격 경쟁조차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실제로 포스코 포항의 일부 공장, 현대 제철 라인도 가동이 멈추거나 축소되었고요. 여기에 석유화학 산업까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엄청난 생산 능력이 시장을 독점 잠식하면서 한국 기업들이 설비를 줄이고 있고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조선, 자동차도 예외가 아니죠. 군산 조선소가 폐쇄됐고 한국 지엠 군산 공장이 폐쇄되었습니다. 이 지역 경제는 지금도 경제 회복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일 큰 충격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사십 대 가장들은 대부분 한 업종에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묵묵히 일해온 분들입니다. 그런데 자동화에 해외 이전, 공장 축소가 진행되면서 이분들에게 들리는 말은 단 한 문장입니다. 라인 통합합니다. 구조조정이 불가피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이십 년의 시간을 순식간에 지워버립니다. 회사는 위로금과 재취업 교육을 말하지만 사십 대가 느끼는 건 딱 하나입니다. 이제 저는 필요 없는 사람인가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쿠팡 가면 삼백은 번대. 배달하면 돈이 좀 된다는데? 정작 당사자들은 선택지가 그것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체력 소모 심하고 부상 위험이 높습니다. 날씨 영향을 심하게 받고 장기적으로 버티기 어려운 게 바로 쿠팡과 배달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제조업으로 돌아갈 수 있느냐? 거의 불가능합니다. 공장은 이미 자동화가 됐고 채용은 삼십오 세 이하를 우대하고 있고 교대 근무가 기본인 업종 특성상 사십 대, 오십 대 이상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경제적 공백입니다. 아이 학원비 중단, 전세대출 상환 압박, 카드값 최소 결제만 간신히 납부하고, 자동차 할부 연체, 그래서 결국엔 반납, 가족들의 외식이 사라지고 경제적인 문제로 부부 사이에 갈등이 시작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가족에게 실직 사실을 말도 하지 못하고 아침마다 출근하는 척 집을 나섭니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는 정말 흔합니다. 이건 단순한 불황도 아니고 일시적인 조정도 아닙니다. 세 가지가 한국을 강타했습니다. 먼저 자동화 에이아이 도입의 가속화, 두 번째 중국의 저가 공세, 마지막으로 기업의 해외 생산 이전이 확대된 것입니다. 공장이 멈추면 기계만 멈추는 게 아니라 지역 경제 전체가 초토화됩니다. 식당, 카페, 편의점도 문을 닫고 도시는 점점 비워갑니다. 유령도시가 되어가는 거죠. 실제로 지방 산업단지는 불 꺼진 건물과 빈 주차장이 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거스를 수 없습니다. 기계는 더 빨라지고 공장은 더 자동화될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점입니다. 기술교육, 아이티 기반 분석 능력, 자동화 센서, 공정 이해, 데이터 기반 사고, 경제 흐름을 읽는 능력. 사십 대에겐 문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더 늦기 전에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오늘은 멈춰가는 제조업, 사라지는 일자리, 그리고 사십 대 가장들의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이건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가 마주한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